사무엘상 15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제15장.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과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 명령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사울 왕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아말렉을 진멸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2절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로 나왔을 때에 아말렉 족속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 지쳐 있을 때 뒤에서 공격해서 노략질하고 아이와 여인들을 노예로 붙잡아 갔습니다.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했던 족속입니다. 그래서 아말렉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훼방하는 그런 대표적인 민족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이 전쟁에서 6절에 보면 구원받은 겐 사람들이 나옵니다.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사울 왕이 아말렉을 치기 전에 아말렉 성에 함께 살고 있던 겐 사람들에게 그 성에서 나올 것을 미리 경고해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겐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대하였기 때문입니다. 겐 사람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겐 사람의 아내 야엘은 이스라엘의 적인 시스라를 죽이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였죠. 오늘 본문에서는 출애굽 광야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대한 겐 사람들은 구원을 받고 이스라엘을 공격한 아말렉은 심판을 받는 대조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0장에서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선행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한 것을 어찌 잊으시겠습니까? 훗날 정말 말도 안 되는 기막힌 상황에 내가 처해졌을 때에 하나님의 기막힌 도우심을 잊게 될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왕은 아말렉의 아각 왕을 살려둘 뿐만 아니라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습니다. 9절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진멸이란 모두 죽여 하나님께 번제로 바친다는 의미인데, 좋은 것은 진멸하지 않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을 진멸하였다는 것은 좋은 것은 자기가 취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당장 눈앞의 이익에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좋은 가축들을 죽이는 것이 아깝게 여겨졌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자기 내면의 욕심의 소리를 따랐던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는 욕심은 어떤 것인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려 하다 보면 내면의 욕심과 부딪히는 갈등의 순간이 꼭 올 것입니다. 그 순간에 내면의 욕심의 소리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더욱 집중하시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